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 드디어 이번 주 수요일 오픈합니다. 아직 오픈 시간이 안 정해졌는데 게임 하실 분들은 오픈 전에 사전 예약 꼭 진행하시고요. 오늘은 신작 게임이면 꼭 오픈하기 전에 살펴봐야 할 주제인 리세마라 티어표에 대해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항상 하는 얘기지만 리세마라 해야 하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당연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인지상정. 우리들의 정신 붕괴를 막기 위해, 우리들의 지갑을 지키기 위해 난 야옹이다옹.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애초에 뽑기 게임이 보통 천장 한번 보는데 2, 30만원 우습게 깨지고 그렇게 나오는 캐릭터도 한 10종류 중에 하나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내가 먹고 싶은 캐릭터 먹고 시작하려면 지갑을 2, 300 털어야 하는 상황이 오는데 그걸 한두 시간 노가다에서 얻을 수 있다? 무조건 해야죠. 물론 시급이 그거보다 높으신 분들은 그냥 해도 되는데 시급이 100만원 이하이다. 무조건 리세마라 하는 게 맞다. 하다못해 리세 계정을 사서 하는 게 맞다. 카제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게임에 해당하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카제나 리세는 풀 스킵 돌렸을 때 12분에서 15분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사전 예약으로 20뽑, 그리고 뭐 당일날 오픈 선물이다 뭐다 하면서 그래도 한 10뽑은 더 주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 서버 터지면 10뽑 정도 더 줄 거고, 근데 터질진 모르겠네. 아마 한 30뽑 정도 하는 그림이 나올 텐데 1% 게임이니까 400억 돌리면 5성 1개쯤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당일날 800억 돌려볼 계획입니다. 일단 CBT 때 거의 대부분의 5성 캐릭터를 사용해보긴 했는데 게임 자체가 돌파 효율이 좋은 편이다 보니까 돌파 여부에 따라서 티어도 많이 바뀔 것 같고요. CBT 때랑은 밸런스가 바뀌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고 실제 티어는 오픈하고 확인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 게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힐러가 있어도 스트레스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스트레스 쌓이면 애들 또 이상한 표정 지으면서 정신 붕괴 되거든요. 이거 막으려면 방어를 통해서 아예 데미지를 0을 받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 탱커입니다. 5성급 탱커의 경우 칼리페와 마그나가 있고요. 4성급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마르를 사전 예약 보상으로 주긴 하는데 오늘은 5성급 중심으로 얘기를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얘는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BT에서 칼리페는 갓 존엄이었습니다. 그냥 S예요. CBT에서는 무한 콤보까지 넣을 수 있던 캐릭터였기 때문에 보스도 한 방에 보내버릴 수 있는 캐릭이었는데 아마 다 패치돼서 나오겠죠. 실제로는 요쯤 떨어질 거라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탱커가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일단 칼리페 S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나 같은 경우에는 반격을 통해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캐릭인데 스킬을 사용하면 적 전체한테도 반격을 날릴 수 있거든요. 그때 뽕맛이 꽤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칼리페와 마그나를 함께 쓸 리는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마그나는 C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속성도 존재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칼리페가 항상 마그나보다 우위인 건 아니에요. 하지만 초반에는 속성이고 뭐고 키운 거 쓰겠죠. 네, 다음으로는 딜러 얘기를 해볼게요. CBT 끝난 지가 좀 되다 보니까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루크랑 레노아 직업이 헌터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일단 다 딜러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딜러로 쓸 거니까. 개인적으로는 루크보단 레노아가 쓰기 더 편했습니다. 그렇다고 이 둘을 넣고 나의 삶이 윤택해졌나 라고 생각하면 둘 다 그렇게 썩 쓰기에 좋진 않았어요. 루크는 C, 레노아는 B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단일 딜러 캐릭터. 아마 스트라이커였던 것 같은데 메이린과 린이 있습니다. 제가 먼저 먹었던 건 메이린이었고 그 뒤에 린을 먹었거든요. 처음에 메이린 썼을 때 와 좋다 라고 느꼈다가 린 쓰니까 와 더 좋다 라고 느꼈어요. 근데 번뜩임으로 세팅 좀 하고 나니까 메이린이 와 더 좋다 라고 느껴졌습니다. 린 같은 경우에는 사용할 때 뭔가 조건부가 있기 때문에 좀 따져가면서 써야 되거든요. 다만 얘가 초월을 하게 되면은 그 조건부가 좀 어느 정도 풀리기 때문에 초월이 이루어지면은 이렇게 올라오거나 얘보다 좋아지는 상황이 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다만 명함으로는 쓰기에는 메이린이 조금 더 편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요 남캐 두 명을 살펴볼 건데요. 얘네 직업이 기억이 안 나네요. 휴고가 레인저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가물가물합니다. 카일론 같은 경우에는 에픽7에도 있는 캐릭인데 실제로 생긴 것도 약간 비슷한 것 같네요. 얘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제가 CBT 때 사용을 못 해봤습니다. 다만 평가를 들어보면 여기 뒤에 위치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사용이 굉장히 껄끄럽다고 하더라고요. 다만 덱이 맞춰졌을 때는 엄청난 강력한 딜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아마 오픈하고 나면은 약팔이 영상들 그런 데에서 많이 보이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그리고 요 D평가를 받고 있는 거에 남캐라는 것도 한몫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남캐 좋아하는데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래도 스킬 구조 자체가 루크보다 사용이 불편할 것 같아서 저는 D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furry 캐릭터 플러스 남캐 휴고입니다. 굉장히 악평이 자자한 캐릭터지만 의외로 엄청난 성능캐입니다. 메이린보다 더 위에 놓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본인 자체가 막 뽕빨 차는 딜을 넣는 그런 느낌은 아닌데 아군이 때릴 때마다 같이 한 대씩 톡톡톡 쳐주는데 그게 되게 세거든요. 보조 딜러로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다만 힐러와 탱커 하나씩 하나씩 넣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이 게임이 3명까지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메인 딜러로 삼기에는 조금 그러지 않을까 싶어서 요 정도 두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힐러입니다. 힐러는 오를레아 얘밖에 없는데 순수 힐러라기보단 약간 소환수를 이용하는 힐러 개념이거든요. 소환수 카드를 소환해 놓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점 데미지가 올라가는 약간 그런 캐릭터라서 보스전 때 굉장히 빛을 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갖고 있는데 평소에 쓰기에는 굉장히 좋지 않아 보입니다. 같이 D등급에 놓도록 할게요. 다만 이 카일론과 오를레아 둘을 함께 쓰면은 굉장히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이 둘을 같이 묶어놨을 때는 위로 올릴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리세마라 진행을 하다가 이 둘이 동시에 나왔다? 이러면은 해볼만 할 것 같은데 둘 중에 하나만 나왔다? 이러면은 착륙하기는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힐러 하나는 갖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4성급의 좋은 힐러가 3명이나 있습니다. 가장 많은 좋은 평가를 받은 게 이 미카. 힐을 해주면서 아군 에너지도 올려주는 그런 캐릭터라서 굉장히 평가가 좋았는데 개인적으로는 전 이 니아를 더 높게 쳐주고 싶습니다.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CBT 때는 별로 그렇게 주목을 못 받은 것 같아요. 핸드 돌리기도 되게 좋고요. 힐량도 괜찮고 딜량도 괜찮고 되게 괜찮습니다. 그리고 얘도 같은 의미로 힐량도 좋고 딜량도 좋고 캐릭터가 되게 특징이 있기 때문에 재밌어요. 카시우스라는 캐릭터인데 얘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세 개 중에 하나 취향에 맞춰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게임 자체가 돌파 효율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사실 티어를 이렇게 냅뒀는데 결국엔 풀도란 이 사성들이 더 좋은 상황이 펼쳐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오픈 첫날에 핵과금들 아니고서야 보통 돌파를 많이 못할 거니까 요 정도 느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까 말씀드리는 거 잊었는데 이 게임 중복 닉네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첫날에 아침부터 땡 치자마자 일어나서 접속해서 굳이 닉네임 선점 안 해도 되는 게임이거든요. 천천히 리세마라 하면서 좋은 캐릭 가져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한동안은 카제나 영상이 계속 올라갈 예정이에요. 그리고 아마 오픈일에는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것 같으니까 같이 재밌게 즐겨보자고요.